가자. 네가 운전해.
아, 또 이거 제 핑계 대려고 그러시는 거죠?
아, 아니야 아니야. 내가 운전할게 그러면.
가다가 죽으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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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가시죠, 가시죠.
어디로 갈래? 원 되게 머네?
네, 어디든 좋죠, 전.
아니 어디, 그니까 어디로 찍어봐. 다리.
아, 형님이 오더하셔야죠. 형님이 저보다 훨씬 게임 많이 하셨는데.
아, 이것도 책임 회피 이거. 아, 야야야야. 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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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야지. 얘, 얘 뭐 숨 못 쉬는 애들이야. 뽀록이야, 뽀록. 마사야!
미션 하나 겁니다. 꼴찌 하면 일만 원.
아, 꼴찌는 내가 전문이지. 아, 내가 얼마나 꼴찌를 많이 해봤는데. 야, 저 자살하려고 그러는 거냐, 너? 야, 끊으라고! 빨리 끊어, 끊어. 그렇지. 아, 하마터면 구십칠 등 할 뻔했네. 아니, 여기 박을 게 뭐가 있어?
Nope.
이게 뭐야? 아니, 나무까지 이거 하나에 박아? 세상에. 야, 마사 일로 와봐. 여기 박는다? 일로 와봐. 야, 거기 박는다?
오, 뭐야.
아니, 이게 박을 게 있어, 여기?
Nope.
아씨. 빡겜 한번 갈게요. 빡겜. 제 빡겜 한번 보여드릴게요. 빡겜. 마음 먹고 빡겜 하면 어떻게 되나? 자, 삼창고로 가서 두 명만 데리고 갈게요. 너희들 다 늦었어. 그래, 딱 두 명이구만. 이제는 뭐 여기서는 돌면 안 되지. 이거는 내가 한 게 아니야. 이건 내가 한 게 아니야. 이건 지가 된 거야.
아, 또 여기 있어. 아, 씨. 그냥 빨리 출발했어야 되는데. 야, 이거 늦었다. 늦었다, 늦었어, 이건. 아, 의심을 하지 말고 출발을 할걸. 이거 늦었네. 이 방향이고 이백팔십오 방향이고 원 바뀌면 여기네요. 여기구나. 아, 그래. 자기장 바깥이야. 까불지 마라 지금 형. 분땅차 먹으러 가잖아. 힘데? 어, 여기 있다. 어, 왜 세워두고 딴 데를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